오늘 에스겔 말씀은 제가 보기에는 그 어떤 성경보다 가장 선교적인 말씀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이 에스겔 말씀은 예루살렘 함락을 전후로 한 가장 암울한 시기에 기록되어진 그런 말씀입니다. 이 에스겔서에서의 그 예언 말씀은 포로된 유다 백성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회개와 회복입니다. 그런데요, 특히 이 회개와 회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인가? 에스겔서를 보니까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진 말씀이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지요. 내가 여호와인 것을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믿고 그분 앞에 나아갈 때에 회개가 이루어지고요, 거기에 회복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스겔서를 찾아보니까요, 이러한 말씀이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의 말씀들이 제가 찾은 것만 해도 무려 육십 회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본다 하더라도 몇 군데 기록되어져 있긴 하지만은 가장 많이 에스겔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아는 것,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 여러 가지의 사역을 통하여 활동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선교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요, 우리의 기쁨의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로 하여금 여호와가 그들의 하나님인 것을 알고 믿게 하는 것, 그래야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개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얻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경찰 선교의 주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우리의 사명은 불신자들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들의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해 주어야 되는 거예요. 알려주지 않으면 모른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진리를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이 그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생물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 네 생물의 모양은 사람의 모양을 가지고 있답니다. 사람의 모양. 그런데 얼굴은 다 달라요. 사람의 얼굴 모양 한 생물이 있고요. 사자의 얼굴을 한 생물이 있고, 소의 얼굴을 한 생물이 있고, 독수리의 얼굴을 한 생물, 네 생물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생물이 서로 날개가 연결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서로 날개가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네 생물이 영이 어느 쪽으로 인도하든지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의 말씀을 봅니다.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여 그 날개는 더럽혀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이 네 생물들은 영이 어느 쪽으로 인도하든지 다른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곧게 영을 따라 영이 인도하는 곳으로 일제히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의 얼굴 미리 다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소의 얼굴 앞으로 나와주세요. 소의 얼굴. 네. 사람의 얼굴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사람의 얼굴은 저 회중석을 바라봐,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사자의 얼굴, 아, 이쪽으로 나오셔요. 앞으로. 사자의 얼굴 앞으로 나오셔요. 네. 자, 찬양 인도하신 분이 사람입니다. 그렇죠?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사자의 얼굴 나와주세요. 사자의 얼굴은 이 사람의 오른쪽에 있대요. 오른쪽으로 오세요. 아. 자, 소의 얼굴은 사람의 왼쪽에 있답니다. 독수리의 얼굴 나와주셔요. 독수리의 얼굴은 사람의 뒤에 있어요. 사람의 뒤에 이쪽을 바라보고 서세요. 사람의 뒤, 찬양 인도하신 분 뒤에 등지고.
좀 더 오른쪽. 자, 이 네 생물들이 날개가 서로 연결되어져 있답니다. 자, 좌우 양우 양쪽에 계신 분. 그래서 서로 서로 팔짱을 껴보세요. 네 분이 같이. 이쪽 사자 동서남북을 바라보게 돼 있어요. 시키면 그렇게 돼요. <laughs> 자, 동서남북을 바라보세요. 좌우에 계신 분들 좌우 양우. 그렇지요. 예. 그리고 우리 여성분 독수리 두 날개 거기다 같이 끼지 마시고요. 좌우에 계신 분 따로 하나씩 끼셔요. 그렇지요. 그렇지요. 그거 하나 빼셔요. 그거 한, 그, 어, 그렇지요. 자, 이 모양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방향 앞에 계신 분이 사람의 얼굴이에요. 사람 같습니까? 예. 그래요? 자, 사자의 얼굴, 까만 마스크 쓰신 분 사자의 얼굴입니다. 사자 같, 어, 사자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소의 얼굴, 이쪽 피아노 쪽에, 그리고 제가 보는 이쪽은 독수리 얼굴입니다. 그렇지요? 자, 이 네 생물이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물들이 손이 또 있대요. 그것은 다 자기의 몸을 가리는 거예요. 그런데 영이 어느 쪽으로 인도하든지 곧바로 그대로 갔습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자기의 의자, 의지가 있어서 자기의 편한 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심리가 있습니다. 아이, 나 이거 불편해. 목사님 말씀 안 들어. 내가 보기에 이것이 옳을 것 같은데 내 맘대로 할게. 목사님 말씀 안 들을래. 어, 그러기도 해요, 어떤 분들은. 그러나 성경은 너희가 여호와가 너희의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일제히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회개가 이루어지고 회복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곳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네 생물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자, 제가 명령하는 대로 해보십시오. 각자, 각자 자기가 보는 방향으로, 이쪽은 피아노 보고 계셔야죠. 자기가 보는 방향으로 각자 팔짱은 끼고 앞으로 가. 되겠습니까? 수도 안 되지요. 하나님의 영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사역하는 목사님의 사역을 우리가 협력하지 아니하고 내 맘대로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사람 쪽으로 이동합니다. 사람 쪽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셔요. 사람 앞에서 앞으로 가. 오, 가지네. 그렇지요? 독수리 쪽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앞으로 가. 가지네요.
뒷걸음질 치는 것은 편합니까? 불편합니까? 옆으로 가는 것은 편합니까? 불편합니까? 불편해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오케이. 불편해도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 목사님의 말씀이라면 그대로 순종하는 것. 아멘? 그렇게 돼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사역을 해야 우리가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의 사역터에서 그렇게 사역을 해야 불신자들에게 여호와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사자 쪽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독수리는 싫어. 사자 쪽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독수리는 그게 싫어. 내 맘대로 하고 싶어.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독수리 쪽으로 앞으로 가. 사자 쪽으로, 사자 쪽으로, 사자 쪽으로, 사자 쪽으로 까만 마스크 앞으로 가. 아, 이건 뭐 안 가지네. 그렇죠. 자, 됐습니다. 풀어주시고요. 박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야 맞는 것이지, 그렇지 아니하면 오합지졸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교, 우리의 기쁨을 위한 이 아름다운 선교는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따라 나아갈 때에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강남경찰서 어떤 경찰분이 자기 고향이 어디라고 하면서 저보러 거기 일박 이일 티켓을 다 끊어주고 부부 여행 갔다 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그 자기 고향이니까 얼마나 잘 알겠어요. 스케줄을 다 짜줬어요. 제 집에서 출발하면 몇 시쯤이면 고흥 어디에 도착하게 되어지고 거기서 밥 먹고 몇 분 가면 카페가 있고 다 짜주는 거예요. 출발을 해가지고 도착하니까 어김없이 도착을 그 식당에 도착하는 거예요. 전화했습니다. 아, 예, 제가 지금 도착해서 밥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거기서 식사하시고 십 분 정도 어디로 가면 아주 좋은 카페가 있으니까 거기서 삼십 분 정도 거니십시오. 거기 갔다가 다음에 어디 가면 무슨 박물관이 있으니까 어떻게 하십시오. 한참을 하다 보니까 이거 내가 조종받는 것 같은 거 있지요. 이분은 우리의 움직임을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아내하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이건 뭐 우리가 조종받는 것 같다. 우리 마음대로 해볼까? 이대로 따르지 말고 보고도 하지 말고.
그랬더니요, 조금 가다가 난 일리 갈래, 난 절리 가고 싶어. 아, 부부간에도 그런 의견 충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그러다가 다시 생각했습니다. 아니야, 한번 그대로 따라해보자. 그리고 저녁에 생각한 게 무엇이냐 하면, 그대로 그분이 스케줄을 짜준 대로 해보니까 너무나 편한 거예요. 의견 충돌도 안 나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어디 가시다 보면 부부간에도 난 짜장면 먹을래, 난 비빔밥 먹을래 그러잖아요. 난 산에 가고 싶어, 난 바다에 가고 싶어. 아, 그런 의견 충돌 없이요, 여행을 아주 순조롭게 하고 왔습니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짜놓으신 그 계획표대로 그대로 말없이 살아가면 이렇게 편하고 이렇게 행복하고 의견 충돌도 없을 것을 왜 아둥바둥 내 의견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다가 부부간에도 의견 충돌이 생기고 싸움이 벌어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될걸. 성경에 기록되어진 대로 하면 그렇게 편할 것을. 서울경찰청 교회 여러분 큰일 하십니다. 일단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이제 여러분의 이러한 믿음의 활동들이 우리 믿음 생활이라 그러잖아요. 신앙 생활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의 그 신앙 생활이 여기에 있는 모든 경찰 직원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불신자들, 또 여러분 사회에 나가면 그 많은 불신자들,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리라 라고 하는 이 선교적 이 마인드, 이 말씀처럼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목회가 있고요, 교경협의회가 있고요, 또 여기 경찰 직원들이 있고요, 또 뭐 다른 후원자들이 있고요. 서로 서로의 모든 모습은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소의 얼굴, 독수리의 얼굴, 사는 습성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다릅니다. 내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처럼 사자, 너도 하늘을 날아다녀봐. 아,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내가 풀을 뜯어먹는 것처럼 사자, 너도 풀만 먹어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면 거기에 회개가 이루어지고 회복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런 강, 이런 서울경찰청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